그 당시에 그 행동이 매우 의롭고 다른 의원들하고는 달랐기 때문에 특검에서 참고인으로 좀 와주십사라고 요청을 했는데 엠바고도 깨고 기자회견을 하면서 특검에 대해서 날을 세웠었단 말이죠. 그러면서 특검이 거기에 대해서 유감 표명을 하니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저는 이 그 분의 생각을 조금 이해할 수가 없는데요. 개 짖는 소리 하지 말아라.
어?
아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안철수 의원이 이재명 정치특검은 개 짖는 소리를 단속하시기 바랍니다.
저,
<laughs> 이재명 특검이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저를 환영한다고요? 적극적으로 협조하는 마음으로 직접 찾아오라고요? 지금 저를 우롱하는 것입니까? 수사 범위를 최대한 넓혀 당 전체를 내란정당으로 만들려는 시도입니까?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국민의힘은 내란정당이 아닙니다. 저 안철수는 우리 당을 내란정당으로 몰아가려는 이재명 정치특검의 의도를 반드시 막아내고 당을 지켜내겠습니다. 불법 계엄에서 자유로운 유일한 정치인 안철수, 오직 제가 이 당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야, 근데 참
어?
내가 보기에 이건 너무 넘어선 것 같은데요.
이야.
제가 음식 이야기하면서 안철수에 대한 제가 평가를 하겠습니다. 음식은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좀 드시면서 일단 하고, 와,
네, 맛있습니다.
예.
네.
떡볶이하고 이거 햄하고 아주 맛있습니다. 안철수
튀김도 좀.
튀김 맛있습니다.
한마디 할게요.
네.
안철수는 저렇게 말을 해가지고 5등밖에 지금 못합니까? 아니면 저렇게 말을 하니까 5등이라도 하는 겁니까? 지금 당대표 선거 나와서 몇 명 출마했습니까?
5명 출마했습니다.
5명 나왔는데 지금 여론조사 몇 등 나옵니까?
5등 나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그런 발언 때문에 5등을 하고 있는 것인지, 그런 발언 때문에 5등밖에 못하는 것인지
<laughs>
네.
스스로 좀 질문하기 바라고요.
네.
한덕수를 지금 어디 꺼냅니까? 내일 당장 내란범으로 감방에 <laughs> 들어갈 사람이 그 사람이 협상을 했으면 더 낫겠다고 하는 것은 안철수의 생각이 아니라도 안철수 의원 옆에서 참모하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정말 이렇게 정치하겠습니까? 어제 누구 만나니까 진짜 국힘은 죽을 수도 없는 정당이라는 그 말에 제가 충격을 먹어버렸는데, 살지도 못하지만 죽을 수도 없는 정당, 거기에서 그래 1등도 못하고 5등 정도 하는 사람이 나와서 이재명 대통령이 아니라 한덕수가 했으면 더 잘했을 거라고. 에라 정말.
네, 협상 전문가 한덕수가 그립다 이렇게 지금 외쳐 불렀습니다만 그 협상 전문가 한덕수는 안철수 의원 별 신경 안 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더 중요한 거는요. 조경태 의원이 당대표 선거 나갔는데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국민의힘 당원들만 대상으로 하는 거 말고 일반적인 여론조사에서는 1등을 하고 있답니다.
아, 일반인들 여론조사.
그렇지만 또 당내에서는 사실은 되게
예.
국민연조사.
순위가 안 좋죠.
아이고.
그런 의미에서 그래도 조경태 의원은 선명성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이제 주장하고 싶은 것을 일관적으로 말하고 있는데 이분이 또 이렇게 안철수 의원에게 안타깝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권성동 의원 역시 안철수는 하남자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남자, 상남자 하남자에서 하남자다.
하남자? 아, 하남자? 아, 예.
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얘기를 좀 잘 들으시고요. 아마도 옆에 제대로 된 참모는 없는 것으로 저희가 파악을 했는데 혹시 필요하시면 전계완 대표 한번 연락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네, 두 번째 이슈 가겠습니다.
<laughs> 전계완 대표님 의문의 1패.
<laughs> 왜 또 별로 네, 안 좋아하시네요.
예.
<laughs>
여름 침구류 세트 스픽스몰 인기 대단합니다. 오늘 세 가지 제품 여러분들께 소개하는데요. 49,900원, 59,900원, 78,900원인데요. 이불을 두 채 드립니다. 그리고 베개피 두 장 포함해서 이 가격 절대 국내 생산으로 구할 수 없습니다. 인견 리플 자수 침구 세트인데요. 우와, 이런 가격 공동구매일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59,900원이고요. 킹 사이즈, 퀸 사이즈, 슈퍼 싱글 사이즈는 어떤 것이든 여러분 구할 수 있습니다. 이불 그리고 패드, 베개를 인견으로 만든 이 제품은 풍기인견 침구 세트인데요. 78,900원 사이즈와 관계없이 여러분 선택만 하십시오. 공동구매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혜택을 드립니다. 엠보싱 시어서커 이불 1+1, 인견 리플 자수 침구 세트 59,900원. 마지막으로 최고급 제품입니다. 풍기인견 침구 세트는 공동구매 특가로 여러분들께 78,900원에 주문해 보십시오. 제가 직접 보증하겠습니다.
드시고 있는 게 뭡니까?
와, 한우 뭉티기 그리고 육회인데요. 어떻게 이렇게 맛있습니까? 당일 도축한 제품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는데 가격 29,900원에 총 400g 대단한데요. 와, 쉽게 먹을 수 있다는 여러분 행운 아니겠습니까? 저 믿고 한번 드셔보십시오. 완전 맛이 짱입니다. 자, 직접 먹어보겠습니다.
네.
자, 어떻습니까? 우와, 육회 그리고 뭉티기. 우와. 자신 있다 비교하라 스픽스몰.
자신 있다! 비교하라! 스픽스몰! 오늘 여러분들이 시원하게 주무실 수 있는 강력한 냉감 제품 소개해드리러 왔습니다.
원단 자체가 아예 냉감 원단으로 만든 것인데 국내 최고의 기술력을 자랑합니다. 냉감 이불, 냉감 패드, 냉감 베개 커버를 우와, 66,000원에 택배 포함해서 드리는 것 가격 비교해 주십시오. 이렇게 상쾌하게 좋은 이불을 덮을 수 있다.
간밤에 너무 시원하게 잘 잤습니다. 에어컨도 끄고.
스픽스가 여러분들께 혜택 드리려고 공장과 아예 만들었습니다. 스픽스몰의 공동구매 시리즈 계속됩니다. 어린 시절 아무나 먹을 수 없었던 이 귀한 쿠키 오늘 여러분들께 유기농 밀가루로 만들었다. 30개를 제대로 구성했는데요. 약과 통밀, 녹차, 쌀 그리고 아몬드 크랜베리까지 골고루 넣었던 건강한 쿠키 준비했습니다. 야, 가격요 43,000원짜리 29,900원인데 광화문살롱 이렇게 정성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선물로 드렸을 때 받는 분 귀하게 여길 수 있습니다. 광화문살롱 수제 쿠키 오늘 저와 커피 한 잔 어떠신가요? 오늘 방송 어떠셨습니까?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로 스픽스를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스픽스 구독, 좋아요.